우리가 살다 보면 겪게 되는 여러 가지 일들, 좋은 일도 있고 나쁜 일도 있고, 이제 극복하기가 힘들어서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 하고 엄청 스트레스 받고 압박받고 되게 힘들어 하는데, 또 그러다가도 또 언제 그랬냐는 듯이 또 지나가고, 또 그 일을 또 과거로 생각하고, 그래 그때 참 힘들었지, 되게 많이 걱정도 많이 했는데 스트레스도 많이 받았는데, 그러면서 또 이제 지나가는 그런 게 또 이제 우리네 삶이더라고요. 하루하루 일주일, 이주일, 한 달, 두 달 <clears throat> 시간을 지내면서 나름 안간힘을 쓰고 정말 열심히 산다고 노력하는데도 안 될 때도 많고, 또 우리 바람대로 흘러가지 않아서 되게 속상할 때도 있고, 여러 가지의 모습들을 우리가 경험하고 겪고 또 살아가더라는 겁니다. 어떻게 지내는 게 잘 지내는 건가 잘 모르겠다 싶기도 하고, 되게 주저앉을 때도 많고 되게 낙심할 때도 있더라는 거. 그런데 또 거짓말처럼 또 그게 또 지나가더라는 겁니다. 그래서 너무 이제 자책하지도 말고 너무 힘들어하지도 말고 주어진 상황에 맞게 또 잘 살아가려고 했으면 또 그렇게 되더라고 또 이야기하고 싶더라고요. 살아가는 게 뭘지, 어떻게 살아가는 게 좀 더 좋을지, 여러 가지의 모습들, 여러 생각들, 궁리들도 하게 되더라고요. 잘 살아가려고 마음 먹어야겠죠. 조금 더 굳은 결심으로 굳은 각오로 또 지내봐야 되겠죠. 여러 가지가 있는 것 같습니다. 참 막막할 때도 있고 답답할 때도 있고 이게 뭔가 싶을 때도 있고 여러 가지 모습들이 있더라고요. 어떤 모습이든 간에 어떤 상황이든 간에 지나가더라. 또 나아지기도 하고 또 다시 어려움이 닥치기도 하더라는 거. 참 사람이 희한한 게요, 자기 자신에게 닥친 일이 가장 큰 우려, 가장 큰 염려인 것처럼 생각할 때가 많더라는 겁니다. 그런데 조심히 조용히 잘 좀 따져볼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. 세상 만사가 우리 뜻대로 안 된다고 해서 인생이 끝날 것도 아니고 또 영원히 절망 속에 빠져 살 것도 아니더라는 거. 생각과 다르게 흘러가더라도 뭔가 우리가 바라는 보상이, 기대가 오지 않는다 하더라도 또 그에 걸맞게 상황을 또 잘 추스리고 움직여 가다 보면 또 나름의 희망이라는 걸 얘기할 수 있지 않을까, 뭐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.
참 많은 생각들이 들죠. 여러 가지의 고민과 여러 가지의 어려움과 여러 고충들이 같이 함께 할 때도 있습니다. 그래도 또 살아가는 거죠. 또 지내보는 거다라는 겁니다. 버티고 경험하고 또 다듬어 나가고 여러 가지를 추구하다 보면 또 우리는 분명히 더 나은 무언가와 또 만나게 되어 있습니다. 그러니 너무 낙심할 필요도 없고 너무 절망할 필요도 없고 너무 자책하지도 말자라고 말하고 싶더라고요. 저도 최근에 뭐 작은 일인데 참 그게 작게 안 느껴지더라고요. 내 자신을 자책하고 되게 힘들어하고 되게 압박하고 되게 내 자신이 좀 한심해 보이고 바보 같다는 생각이 좀 많이 들어서 좀 약간의 좀 힘듦도 있었던 것 같습니다. 그런데 또 지나가더라고요. 그리고 또 힘들어하던 그 기간 동안 여러 생각들, 여러 걱정들 했던 것들이 또 나에게 또 약이 돼서 좀 더 진지하게 좀 더 깊숙이 들여다보게 하는 그런 또 가르침도 주더라고요. 살아가는 게 참 내 뜻대로 내 생각대로 안 되는 일이 너무나도 많기 때문에 또 겸손해져야 될 것 같고 한 발 또 물러서서 보기도 해야 될 것 같고 여러 가지 생각들이 들더라고요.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 건가? 또 이 힘들고 어렵다라고 생각하는 걸 또 시간이라고 하는 게 또 지나면 또 잊혀지고 또 무뎌지고 또 넘어가게 되는 거구나, 뭐 그런 생각도 하게 되더라고요. 잘 적응해야 되고 익숙하게 일을 또 해내야 되고 여러 가지 생각, 고민, 걱정, 염려 이런 것들이 되게 많더라고요. 어떻게든 살아가야 되고 어떻게든 좀 더 단단해져야 되고 여러 가지 생각과 여러 가지 걱정, 여러 가지 염려 등등을 다 하며 살아가야 되겠다라고 마음을 먹고 있는 중입니다. 누가 뭐라든 간에 조금 더 힘내야겠죠. 조금 더 단단해져야겠죠. 그래야 될 것 같다라고 생각합니다. 잘 살아갈 수 있을까? 잘 견딜 수 있을까? 또 나중에 삶이, 나의 인생이 좀 더 그래도 활짝 이렇게 펼쳐지는 날도 오기는 할까? 등등 여러 가지 생각들을, 여러 마음을 먹어봅니다. 지켜져야 될 텐데, 지켜나가야 될 텐데, 유지해야 될 텐데 라고 생각하기도 하고요. 안간힘을 씁니다. 좀 더 강해지려고 애쓰기도 하고 단단해지고 좀 더 강해지고 좀 더 분발하고 많은 것들을 좀 해내려고 해야 되겠죠. 그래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래 볼 작정입니다. 월요일인데요. 이제 주말을 지나왔죠. 지난 주말은 일요일 하루 쉬는 것 때도 그 하루 쉬는 날도 마음 편히 쉬지 못했거든요. 계속 스트레스 받고 계속 압박받고 밤잠 설치고 계속 들여다보고 일하는 것 말입니다.
여전히 낯설고 여전히 어색하고 챙겨야 될 것들이 많아서 버벅거리고 있는데, 또 이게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익숙해지고 또 적응도 되고 좀 더 나아지고 해야 된다, 뭐 그런 생각들을 내 스스로에게 또 하기도 합니다. 불황이 심하게 몰아닥친다라는 건 피할 수 없는 사실인 것 같고, 이 엄난한 시기를 우리가 어떻게 견디고 어떻게 또 이겨낼 수 있을까 계속 생각하고 계속 마음을 굳건히 먹어야 될 것 같습니다. 어떻게든 우리가 좀 더 분발하고 조금 더 힘내보고 좀 더 강해지자라고 마음을 먹고 살아가야 되겠습니다. 다들 누구에게나 지금이 더 힘든 시기일지도 모릅니다. 근데 이 시기를 잘 좀 견뎌내야 되겠다, 잘 극복해야겠다라고 계속 내 자신에게 말을 걸어가고 있는 중입니다. 때로는 가슴이 답답하고 자꾸 나도 모르게 한숨이 입에 붙어가지고 내가 왜 이 모양인가, 내가 왜 이렇게 멍청하고 한심하냐, 이런 자책감을 많이 가지기도 하는데, 조금 더 분발하고 조금 더 단단해져야겠다라고 결심에 결심을 자꾸 더 하려 합니다. 나아져야 되겠다, 좀 더 괜찮아져야겠다, 좀 더 힘을 내보자 라고 나 자신한테 말하는 중입니다. 앞으로 우리가 사는 시대는 철저하게 실리, 당장 눈앞에 볼 수 있는 실력, 이런 것에 좀 더 집중하고 살아가야 되는 때인 것 같습니다. 조금 더 강해지고 좀 더 굳은 각오로 우리들을 잘 좀 다듬어 나가면 좋겠습니다. 잘 갖춰 나가보자고, 좀 더 만들어 가보자고. 그렇게 살아가다 보면 또 나아지는 뭔가를 만들어내지 않을까, 그런 생각도 해봅니다. 남들보다 조금 더 열심히, 좀 더 단단하게 마음먹고 전진 또 전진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이상입니다.